예, 안녕하세요. 복덩어리 빵대. 자, 이거 보세요. 이게 땅콩죽이란 건가 봐요. 한번 먹어볼게요, 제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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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 진짜 맛있네, 저. 와. 음. 음. 막걸리 빠뜨 한 병 다 먹고 또 한 병 전주 막걸리. 아, 아, 어, 멸치 육수물로 이렇게 계란 안 넣었어요. 음, 이게 저 어, 계란 넣으려다가 두 개밖에 안 나와갖고 안 넣었는데, 음, 계란 넣어도 맛있고 안 넣어도 맛있어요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음, 야, 아, 칼국수집 하나 잘, 잘하려나 진짜로. 내년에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냥 삼, 사천 원짜리 싸게 테이블 한 열 개만 넣고 크게 안 하고, 아, 제 밥벌이만. 음. 뭔 소리인지 알죠? 음. 이렇게 하나, 한 단계 하나씩 올라가는 거지. 음. 야, 아유, 진짜 맛있게, 맛있다니까요. 그냥 하나, 하나. 안 못하고. 음. 와, 땅콩. 땅콩. 와, 땅콩. 와. 음. 와우. 와우. 아. 아, 이게 딱 간이 맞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맛있고. 아유. 국물. 아, 얼큰하네. 음, 여기다가 다대기 쳐서 먹어도 되고, 고춧가루 쳐서 먹어도 되고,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바랍니다. 고춧가루 좀 쳐서 먹으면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. 그냥 음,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음, 여러분, 아, 너무 배부르네. 밥 먹고 그냥 세 시간 되는데 지금 먹고 그냥 푹 잘라고 그냥. 아유, 푹 잘라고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푹 자야겠어 그냥. 제가 요새는 거의 아침밥을 안 먹고 점심 저녁을 먹습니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내일이든지 어, 내일 모레 또 맛집 투어라든지 먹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예? 그리고 팔월달 어, 한 이박 삼 일 잡았는데 삼박 사일, 오박 육일 갈 수도 있습니다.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음, 여기저기 막 당길 거예요. 괜히 막 어, 저기 갔다 익산으로, 저기 갔다 익산 그렇게 안 하고 무슨 박, 음? 어, 음? 부산, 대구, 분당, 수원, 막 서울 그렇게 돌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